시골집 채소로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뭐냐면 시골집 텃밭에서 따온 가지예요. 가지를 꼭지를 잘라버리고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끓는 물에 데치고 있습니다. 끓는 물에 삶아서 이제 찢어가지고 가지나물 무치려고 해요. 가지나물은 볶아도 되는데 그냥 기름기 없게 좀 담백하게 해 먹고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 뚜껑 닫아서 좀 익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불교계를 반대는 그런 겁니다.
이거는 시골집 텃밭에서 자생적으로 나오는
인기 아닙니까? 서울시대입니다.
참비름나물이에요.
K-팝 중심 문화시설
참비름은 씨가 떨어져서 해마다 나오는 야생 나물인데요.
조성하는 사업이 이제 구 궤도에 이제 몰입을 할 텐데 저희가 좀 걱정하는 게 교통이에요.
은근히 쫄깃하고 맛있어요. 참비름 나물은 제가 만드는 과정을 생략했는데요.
이거 어떻게 대책 마련이 돼 있어요?
참비름을
교통 좋은 편입니다. 거기에서 한 500m 안쪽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새순, 잎석이 부드러운 ip사귀를 따서 끓는 물에 데쳐서 파마늘, 깨소금, 참기름, 들기름, 고춧가루 조금 넣고 깐마늘 넣고 이게 무쳤습니다.
물론 차량도 충분하고요. 사실 너무 가까이 있어도 문제입니다. 한꺼번에 3,000명이 빠져나가면은
쪼물쪼물 무치면 맛있습니다.
사람들이 빠져나갈 필요 있을 수 있어요. 한 2만 명 가까이 동시에 지하철역에 그러면은 너무 가까워도 사실은 지하철도 막히는 수 있습니다.
참비름나물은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좋고 건강에 좋다네요. 이거는 시골집에서 매일매일 따오는 블루베리예요.
그러면 몇 킬로미터 떨어지기도 좋고요.
블루베리는 한꺼번에 안 익고 매일매일 따옵니다.
그래서 한 5분 거리로 자유하는
그리고 블루베리는 익으면 새가 쪼아먹기 때문에 망으로 좀 덮어주면 좋습니다.
요즘 이제 서울 시민들 사이에서 이제 좀 화제가
저희가 시골집을 지금 수리하고 있는데요. 몇 년 비워놨다가 수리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뭐냐면은 요즘 이제 만보기 앱, 그래서 이제 걸으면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자, 자연생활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18년 전에 어린 아이들 데리고, 남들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도시를 갈 때 저희는 <clears throat> 초등학생 1학년 그리고 큰아이는 대신에 이제 대학을 들어가는데 제가 시골 오니까 농가대학을 들어가라 했어요.
치킨도 사 먹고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서울시 정책으로 저는 좀 약한 거 아니냐. 예를 들어 이명박 대통령이 서울시장 할 때는 청계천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근에 있는 농업국립대학 4년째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오세훈 시장 하면은 성역 같은 분들을 많이 지목을 해요.
제가 텃밭하고 지박 한 500평을 샀는데요.
이건 좀 약한 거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농촌에서는 논이나 밭 300평 이상을 경작하면 농어민 자격을 얻습니다.
글쎄요, 좀 저는 약하다고 보는데 전혀 동의할 수가 없는 것이 저는 한 분 한 분의 삶의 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정책을 펼칩니다.
농업경영체에 등록하게 되면 농가계열 자녀들한테는 장학금을 또 수여합니다.
물론 수도권 사업화나 위대한 개발사업도 말도 소프트웨어.
요즘은 뭐 대학교 하나 가리키려면 등록금부터 조금 많이 비싸죠.
근데 이제 시대가 하드웨어 시대에서 소프트웨어 시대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희 큰아이는 장학금 받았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대학을 잘 졸업하고, 그리고 농업계열 회사, 우리나라 굴지기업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어떤 정책을 해야 나아가고 뭐 이런 거를 생각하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 한 분 한 분이 가장 교육은 저는 수도권 사업 10배 더 중요하다.
걔는 뭐 자랑이 죄송한 회사에 차도 받고 지금 활기차게 생활 잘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이 농가계열 졸업하면 공무원 되는 경우도 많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성역 같은 대표 어떤 방식, 습관도 없다 보니 이제 없게 됐다.
농업기술센터나 기술원에서 또 관료직 근무할 수 있습니다. 가지가 끓고 있습니다. 만져볼게요. 이게 만져서 말랑하게 익은 것 같으면 자, 불을 끄고 꺼내서 식힙니다. 찐 가지입니다. 이 가지는 쪽쪽 찢어요, 손으로. 그리고 준비한 양념은 홍고추와 우리 시골집 텃밭에서 익어가는 홍고추, 그리고 파, 시골집 대파예요. 대파와 홍고추, 그리고 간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마늘만 빼고 지금 다 시골집 텃밭에서 나온 재료예요. 올가을에 마늘도 좀 심어서 토종마늘 심어볼 예정입니다. 가지를 삶았는데요. 약간 덜 익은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양념 넣어서 살짝 볶아봅니다. 물기를 좀 뺀 다음에 파마늘, 홍고추, 해바라기 기름 좀 넣고요. 그리고 후춧가루, 다시다 조금 넣고 이제 볶아봅니다. 이 볶아놓으면 고기처럼 맛있어요. 여기도 소고기 좀 넣어도 좋죠. 소고기 없어도 채소만 볶아도 돼요. 이 가지도 안토시안이 많아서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우리 집 텃밭에는 글자 그대로 보약밭이에요. 제가 유기농으로 손수 풀을 다 뽑아서 농사 짓기 때문에 제초제를 쳐서 풀을 죽이고 농사 짓는 텃밭에 비해서 손은 많이 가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앞으로 시골집 텃밭 생활을 하면서 채소농법, 자연농법, 유기농법, 태평농법도 알려드리고요. 제가 18년 전에 어린 아이들 데리고 시골에 정착한 이야기도 아울러 공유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큰아이 이야기했는데요. 작은 아이는 6살 차이예요. 둘 다 딸아이인데 작은 애는 그림을 좋아했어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게 좋아해서 제가 시골집에 오면서 걔는 또 동물을 좋아해요. 그래서 오면서 엄마가 시골에 가서 닭, 오리, 토끼를 길러서 직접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겠다 약속을 한 후에 시골에 와서 걔는 스케치를 많이 했어요. 더군다나 농촌에 유해 환경이 없는 곳에서 아이들이 자라다 보니 정서적으로 굉장히 좋은 심신이 좋은 아이로 자라났고요. 작은 아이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했어요. 서울에 가서. 그래서 그 독일계 제약회사 디자이너로 일하다가 이번에는 이제 외국으로 좀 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잘 성장을 했어요. 대학까지 졸업하고. 그래서 여러분도 농촌에서 자녀를 기른다 해서 크게 문제될 거 없어요. 앞으로 제가 시골에 정착한 자녀 교육이나 또 귀농귀촌 이야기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전기밥솥에 잡곡밥이 완성됐습니다. 이 잡곡밥에는요, 지눈이콩 있죠? 검정콩 작은 거. 몸에 노폐물 배수, 독소 배수 좋답니다. 지눈이콩, 조, 보리, 흑미쌀, 찹쌀 골고루 넣었습니다.
제가 이 시골집 텃밭에 만든 반찬들인데요. 이 반찬과 이 보온통에 잡곡밥을 싸서 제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요. 도시락을 싸다닙니다. 예, 여기 보면 음식은요. 이게 참기름나물, 시골집 텃밭에서 나온 참기름나물, 시골집 텃밭에서 나온 아삭이 고추, 아삭아삭 고추를 된장에 무쳤어요. 감자, 양파, 볶음. 감자는 요즘 우리 동네, 시골 동네에서 12kg에 2만원 주고 샀습니다. 이 상추, 시골집 상추, 시골집에서 나온 가지, 멸치는 산 거고요. 멸치볶음, 이 열무김치 시골집에서 나온 거예요. 닭다리 2개, 시골집에서 나온 블루베리 이렇게 싸서 저는 출근을 합니다.